안녕하세요. 하루한장입니다. 오늘 올린 영상은 실은 제가 좀 그린 지 꽤 된 그림입니다. 핀터레스트에서 이렇게 한쪽 어깨 가방을 맨 채 이렇게 길을 걷고 있는 한 남자의 뒷모습을 그려봤는데요. 스태프 그리기 하기 직전에 그려놓고 한동안 이게 까먹고 있었던 그림이었더라고요. 업로드를 계속 차일피일 스태프 그리기 때문에 좀 밀어놨던 그림인데, 솔직히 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좀 우습긴 한데 좀 잘 그렸다는 <laughs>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, 꽤 좀 느낌 있게, 약간 원본이 되는 그림에 비해서 월등히 이게 낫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뭔가 유사하게는 좀 그렸다는 느낌이 좀 들어서 부랴부랴 좀 업로드를 하게 됐고요. 솔직히 이 당시에 왜 이 그림을 선택했는지는 기억이 잘 나진 않습니다. 아마 좀 이런 스타일의 옷을 입거나 혹은 그러고 싶었나 봐요. 어쨌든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제가 그린 그림은 확실하고요. 어쨌든 조금 나름 색도 넣어보고 이런저런 시도들을 해봤던 그림이었네요. 근데 어떻게 좀 갈수록 그림 실력은 늘지 않는지 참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안 그래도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이제 촬영이 끝나고 또 계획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미술학원을 꼭 다녀보자인데, 아무래도 기초가 거의 부실하다 보니까 그림은 그림대로 그리지만 실력이 안 늘지 않는다는 생각에서 한번 이제 시간을 들여서 미술학원에 한번 등록을 할 예정인데, 아무튼 나름 좀 잘 그렸다는 자부심이 드는 그림이어서 부랴부랴 한번 업로드를 해봤고요. 또 다른 그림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